지난달 말 러시아 kamchatka 해역에서 규모 팔 점 팔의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이후 수세기 동안 조용했던 화산이 다시 깨어났습니다. 지난 칠월 삼십일 kamchatka 해안 인근에서 규모 팔 점 팔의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태평양 전역에 쓰나미 경보가 발령됐고 진앙지 인근에서는 최대 사 미터에 달하는 해일이 관측됐습니다. 지진 발생 약 삼 일 뒤 kamchatka 남동부의 크라셰닌니코프 화산에서 연기와 화산재가 분출됐습니다. 이 화산은 십오, 십육 세기경 마지막 활동 이후 약 육백 년 동안 활동이 없던 휴화산으로 분류돼 왔습니다. 같은 시기 무트노프스키, 아바친스키, 클류쳅스코이 등 인근 활화산에서도 잇따라 분화가 발생했습니다. 일부 화산에서는 화산재가 약 육천 미터 상공까지 분출됐습니다. 캄차카는 환태평양 지진 화산대, 이른바 불의 고리에 위치한 지역입니다. 이번 지진은 태평양판이 오호츠크판 아래로 섭입하는 지각판 경계, 즉 섭입대에서 발생한 대형 지진입니다. 지진이 화산 활동에 영향을 줬는지에 대해서는 학계에서도 단정짓기 어렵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지각 충격이 화산계에 어떤 작용을 했는지에 대한 관측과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지진 이후 지각 불안정성이 고조된 상황에서 향후 화산계 반응을 장기적으로 관측하고 분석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합니다.